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laughs> 완전 웃겨! <laughs> 말, 치, 엄마.
구독해주세요.
엄마 젤리스트로 젤리스트로 맛있는 젤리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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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랑말랑 젤리스트로.
와우!
와.
네, 이렇게 신나는 음악과 함께 이 젤리스트로, 여러분 젤리스트로 아시죠? 이거 예.
네, 저 진짜 좋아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과일 향이 엄청 많이 나요. 진짜 좋아요.
아, 네. 완전 지금 친구들이 빠져있는데 젤리스트로를 이용해서 먹을 수 있는 액체 괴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재밌겠다.
오! 아, 또 그 시도하는 건가요?
네, 엄청난 양이 있습니다.
우와, 우와,
와,
와우!
우와.
여러분 이게 미니 사이즈입니다. 미니 사이즈. 한 입에 쏙 먹을 수 있어요.
미니만한 미니 사이즈.
이것보다 더 크게 만들기 위해서 마레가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
뭐죠?
우와.
뭐지?
아! <laughs>
와, 진짜 왜 이렇게 많아?
엄청난 젤리를 이용을 해서 먹을 수 있는 액체 괴물을 한번 만들어 보시죠.
예헤이!
통을 하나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우와, 진짜 엄청나다.
네, 지금 각자 색깔들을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
젤리가
여러분 거의 젤리가 1000개입니다. 1000개.
와.
와.
여러분 이 블루베리 맛, 미니코, 망고 엄청난 양입니다. 도이코 복숭아 맛, 엄청 맛있을 것 같은데요? 색깔부터 뭡니까?
사과.
향부터 좋아요 여러분 진짜. 사과 됐습니다. 네, 엄청난 양이 이렇게 모였습니다. 와우. 네, 여러분 지금부터 열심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출발!
엄마 젤리스트로 젤리스트로 맛있는 젤리스트로 젤리스트로 젤리스트로
뿅.
서늘한
말랑말랑 젤리스트로. 여름엔 콩콩 새콤달콤 시원해.
진짜 맛있어요. 반을 먹는 거 아닙니까?
손으로 똑딱 간편하게 쏙 재밌게.
와우, 이렇게 다 깠습니다 지금. 오, 앞에서 하나씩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거 잘못하면 이거 흘러내리는데요.
네. 아, 이 모양 보이시죠? 오! 오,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오, 장난 아닙니다. 무슨 맛이죠?
복숭아.
네, 복숭아 맛입니다. 우와, 장난 아니에요.
이쁘죠?
이거 엄청 이뻐요.
제 옷도 핑크예요.
우와, 그 다음에 로기.
로기 옷도 하양이에요.
아, 하얀 게 그냥 하얀색이야. 하얀색밖에 안 보여요. 그 다음에 미니.
로기 옐로우. 오, 진짜 깔맞춤이야.
뭐야?
오!
깔맞춤이야.
대박 대박.
나만 못 맞췄어.
예.
네, 마리아는 블루베리입니다.
하늘색.
오.
느낌.
아.
이거를 한번 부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이제 전자레인지. 오!
갑니다.
여러분!
이게 느낌이 상당히 기분은 좋네요. 엄청난 젤리들이 살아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야, 손으로 빠져나가는 이 느낌 너무 좋네요.
이 느낌이 장난 아닙니다. 그러면 이 젤리스트로 노래를 들으면서 깜찍한 표정으로 반죽하기 어떻습니까?
댓글 챌린지 가는 건가요?
네. 갑니다.
아, 미니님.
갑니다.
엄마 젤리스트로 젤리스트로 맛있는 젤리
누구부터 갈까요? 마리아부터.
1번 미니.
스트로 젤리스트로 젤리스트로 말랑말랑 젤리스트로
1번 미니, 네. 2번.
그죠?
여름엔 콩콩 새콤달콤 시원해 손으로
아, 여기.
그다음 로기.
똑딱 간편하게 쏙 재밌게 탱글탱글 젤리스트로 과즙이 톡톡 달콤 상큼 말랑해 손으로 똑딱 간편하게 쏙 재밌게
뭡니까? 그 다음에 로기. 아, 정말 좋은 파트 아닙니까? 그 다음에 또이.
또
신나게 즐겁게 앙! 쏙! 젤리스트로 젤리스트로 맛있는 젤리 스트로 젤리스트로 젤리스트로 알록달록 젤리스트로.
아, 더 깜찍하게 안 될까? 미니 한 번 더 보여주세요. 깜찍하게. 오.
이거 봐. 오잉 오잉.
오. 어느 정도 지금 다 많이 녹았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면.
부셔졌죠?
네, 많이 부셔졌습니다.
전 좀 더 부시고 그냥 얽히겠습니다.
아, 진짜입니까?
저도 좀 더 부시고 얼리겠습니다.
야!
아, 진짜요?
네.
아니.
그러면 저희는 전자레인지 잠깐 돌려볼게요. 어떻게 나오는지.
이거 아까 전 그건데? 말미잘 팀 대 로또 팀 가는 건가요?
그래, 누가 더 액체 괴물 같은지 댓글로도 남겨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전자레인지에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젤리 뭐드 뭐드 뭐.
한번 더 주세요.
과연 30초 돌렸을 때 어떻게 될지.
어떻게 됐어요?
아, 여러분 지금 돌렸는데 점점 더 액체 괴물처럼 되고 있습니다.
돌린 거 맞아요?
지금 돌렸습니다.
봐봐요. 아, 아니. 저희보다 더 안 됐는데?
저희가 더 잘했겠는데요, 지금?
잠깐만. 이거 희망이 보입니다.
여러분 다시 1분 돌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지금 두 쪽에서 손으로 만들겠다고 하는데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
여러분, 음식은 뭡니까? 손맛입니다, 여러분. 그죠?
맞습니다.
네.
맞아요.
네, 먹어보세요.
꼭 투표해주세요.
<laughs>
고고가가? 고고가가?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laughs>
아, 뜨거!
저 왜 저러시죠?
아, 뜨거! 지금 엄청 녹아가지고 이 점성이 엄청 세졌습니다.
저게 점성인가요?
점성이라.
네.
이게 점성 아니겠어요? 보여주세요. 아니,
한번 해보세요. 한번 해보세요. 아, 보여주세요, 한번.
아니, 보여줘야 돼요. 아, 이거. 지금까지 한 거.
오!
보이십니까, 여러분? 이 탄력성! 퐁당퐁당!
과연 누가 승리를 할 것인지. 두둥 둥 두둥 두둥 둥 두둥 두둥 둥 두둥.
이거 보십시오, 여러분. 완전 많이 됐습니다. 처음 before after 보여주세요. Before after. 보세요, 여러분.
오, 약간 진짜 액체괴물처럼 되는데요?
우와.
느낌이? 오, 저희 거는 지금 냉장고에 들어가 있습니다. 잠깐 보여드릴게요.
지금 냉장고에 이렇게 들어가서 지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모양이 될지. 과연 이 전자레인지 기계로 돌린 것과 <laughs> 인간의 손으로 한 것 중에 어떤 게 좀 더 액체 괴물이 될지.
아,
이야.
바로 이 맛있는 젤리스트로우 액체 괴물 만들기 열어보시죠.
인간 승리.
어디부터 열까요?
먼저
여기부터 열어요.
네, 여기, 여기, 여기.
이거부터 열어야죠.
미니 자신감이 넘치고 있습니다. 미니 거 열립니다.
두둥, 둥, 두둥.
두둥 둥 두둥 두둥 둥 두둥 빠바바.
빵 뚜둠 둠 두둠.
오! 오!
잠깐만.
오, 젤리! 액체괴물 같이 됐어요.
오!
액체괴물, 액체괴물.
헐!
아, 네, 줘봐요.
우와!
여러분의 탱탱함을 이 몸소 보여주겠다. 탱탱, 탱탱.
어떡하지?
약간 기계의 승리가 될 것 같은 이 느낌은 뭘까요?
아, 안 돼.
그 다음에 인간! 도전할 인간 나오시죠.
또 있는 거야.
알겠습니다.
오케이, 또 있어, 이제.
<laughs> 느르르. 이 형편이 없는 비주얼은 뭐가 뭐지?
두두두. 두루두.
<laughs>
두루두.
아!
두루두.
마리아 기계 갑니다.
아, 1패다.
두둥 두둥 두둥.
오!
와!
우와!
갑니다.
두둥, 둥, 두둥.
인간 나오시지요.
두둥, 둥, 두둥.
약간 탱탱해. 물이야. <laughs>
뚜루루.
뚜루루.
마리아 손 씻었습니다.
또 해줘요.
저희도 다 씻었습니다.
네.
다 씻었고.
어이, 봐봐요. 오! 우와! 완전 혓바닥 같아요.
저도 하고 싶어요.
여러분.
낼름, 낼름, 낼름.
여러분, 저는 액체괴물이에요. 미니 거 한번 보여줄게요. 아, 이거 진짜 액체괴물 같아요.
낼름, 낼름. 낼름나.
와, 여러분, 여러분. 와! 와!
저희도 하고 싶어.
와, 어, 뭐.
<laughs>
안 쳐집니다. 이거 봐요, 여러분. 오, 오, 진짜 액체괴물 같아요. 여러분. 이 탱글탱글. 와. 좀만 먹어볼까요? 무슨 맛 나는지?
안 돼요, 자꾸!
와! <laughs> 진짜 맛있어. 와, 이거 진짜, 이거는 마리아 겁니다.
와.
무슨 해파리 같기도 하고.
와, 진짜 맛있다.
와, 이거 봐봐.
로봇한테 정복 당했습니다.
이리.
이게 손에도 안 묻고 진짜 맛있네요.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뭘요?
아!
아니, 한번 들어보세요.
볼 것도 없어요.
우와, 들어요. 우와, 진짜 액체괴물 같아요. 들어요. 우와. <laughs> 오, 신기하다, 신기해. 엄청난 이 액체 괴물처럼 된 이 젤리들.
주세요.
마리아 외계인 손.
오! 오!
마리아는 외계인입니다, 여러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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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해. 오, 오, 오. <laughs> 크게, 크게 해주시면 안 돼요, 마리아님? 크게.
괴물 같아. <laughs> 완전 웃겨. <laughs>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러면 또 다음에 또 신기한 걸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